어, 블론테를 한마디로 정의하면 어, 밑가마, <laughs> 믿고 까는 마루, 마루계 이단아라는, 어디 강마루가 이 사이즈를 만들어 뭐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마루계 이단아라는 표현도 좋은 것 같고, 원목 마루의 대체품이 아니다, 단지 블론테입니다. 뭐 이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스마트하고 믿을 수 있는 홈 인테리어 서비스 릴스퀘어 이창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영등포 당산에 있는 삼십이 평형 구축 two bay 아파트인데요. 흔히들 국민평수, 국민평형대라고도 불리고 있는 이 공간을 구정마루에서 나온 신제품 초광폭, 초광척 마루 블론테와 함께 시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의 구정 블론테 마루와 어떻게 어우러졌는지 현장에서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현관입니다. 현관문을 기준으로 우측에는 파티션, 좌측에는 이제 신발장이 있는데요. 이제 파티션 자리에 낮은 수납장으로 단순히 거실과 주방을 분리를 해놓은 듯한 느낌만 주는 그런 공간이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거실이 너무 휑하게 보인다거나 그런 부분들이 있었고, 파티션을 쭉 길게 뽑아줌으로써 복도의 공간을 깊게 만들어 보고자 했고, 아래에 디자인 포인트를 잡을 수 있는 이제 자갈들을 형성을 했습니다. 이 복도 끝에 우측으로 가면은 무엇, 어떤 공간이 있을까에 대한 궁금증을 좀 유발하고 싶었고, 긴 복도를 형성해주고 깊은 공간감을 주면서 공간이 조금 더 넓어 보이게 형성을 좀 했습니다. 비디오폰의 위치를 조금 옮겼습니다. 초인종을 눌렀을 때 누가 왔는지를 확인하는 기능이기 때문에 어차피 현관 쪽으로 오셔야 되는 거고, 그렇게 봤을 때는 동선적으로도 무리가 없다고 판단을 해서 이쪽 가벽을 저희가 설정을 해서 옮겨드렸습니다. 여기는 이제 거실인데요. 긴 복도를 형성하기 위해서 파티션을 길게 뽑았는데, 소파에 앉은 사람이 주방까지의 사이트가 뚫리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대화를 할 수 있다거나 조금 더 개방감이 느껴지는 그런 라이프스타일을 즐기실 수가 있고요. 창이랑 조금 멀어지기 때문에 낮 시간에 이제 햇살, 햇빛이 들어오면서 생기는 이제 빛번짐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아무래도 완화될 수가 있다라고 판단이 되었고요. 티비를 정면으로 바라봤을 때 좌측, 우측은 이제 벽면의 마감재가 다릅니다. 우측은 이제 저희가 필름으로 설계를 했고, 또 이제 그 반대편에는 도배로 설계를 했다. 주방인데요. 여기는 기존에 있는 기역자 주방과는 다르게 이제 대면형 아일랜드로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보시다시피 공간감이 그렇게 나오지는 않아서 싱크볼과 인덕션을 분리를 해서 시공을 해드렸는데요. 싱크대로 다 채워서 온전히 그냥 이쁜 한 형태의, 한 덩어리 같은 형태의 주방을 만들어 드렸고, 이제 주방 발코니 공간이 굉장히 넓어서 이제 주방 발코니 쪽으로 냉장고를 이동해 드렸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시공해 드린 도어는 스텝 도어라고 해서 문짝 밑에서부터 천정 끝까지가 다 문처럼 보이게끔 하는 도어를 이제 저희가 스텝 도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이건 이제 저희가 천장 끝까지 올렸고, 저희가 이제 블론테 마루를 고르면서 블론테랑 최대한 색상을 좀 맞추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아무리 색상을 잘 맞춘다고 하더라도 바닥재는 바닥에 깔리는 것이고 문은 이제 벽에 서 있는 느낌이라서 실질적으로 보면 뭐 이질감은 전혀 없고, 이 스텝 도어 이렇게 길게 뻗어져 나가 있는 도어와 초광폭 블론테 마루의 합이 좀 생각보다 매우 잘 맞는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 설명드릴 공간은 이제 안방인데요. 저는 이제 특별히 신혼부부 분들이신 분들에게는 항상 좀 강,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방을 온전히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쉼의 공간으로 좀 만들어 드리는 걸 항상 이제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있어요. 호텔에 들어와서 주무시는 느낌을 좀 드리고 싶어서 침대도 제작을 해드리고 침대 헤드도 제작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안방은 그냥 깔끔하게 침대 그리고 침대 헤드 이런 디자인적인 부분을 좀 잡으려고 많이 노력을 했고요. 일반 벽지가 아닌 패브릭 벽지로 셋업을 해드리면서 침대 헤드, 패브릭 그리고 여기 이제 되어 있는 커튼까지 색감을 맞춰드려서 좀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이쪽 천장을 보시면 천장에 따로 별도의 조명이 없습니다. 우리가 누웠을 때 바라보는 곳에는 조명이 없어야 된다라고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은은하게 조도를 가져가면서 누웠을 때 눈부시지 않고 오롯이 잠을 잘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공간을 구성하고 설계를 잡을 때 온전한 쉼을 가질 수 있는, 휴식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좀 만들어 드리려고 항상 좀 노력하고 있습니다. 들어왔을 때 조금 더 따뜻한 분위기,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공간을 좀 만들어 드리려고 항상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블론테 같은 경우는 제가 지향하고 있는 인테리어 컨셉이라든지 모든 것들이 잘 어우러질 수 있겠다라는 판단을 좀 했고요. 블론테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초광폭, 초장척 마루다 보니까 원목 마루스러운 강마루지 않을까라는 판단을 좀 했고요. 마사, 어, 이 다음에 이런 비율을 정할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큰 메리트였던 것 같아요. 디자이너들이 설정하는 이런 비율을 적용할 수 있으면서 조금 더 공간의 완성도를 높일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루가 크다 보니까 좁은 공간에도 공간이 조금 더 넓어 보이거나 길어 보이거나 깊어 보이는 그런 이제 효과를 줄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았고요. 색감은 지금 현재 두 가지로 나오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제가 구현하고 싶은 느낌을 주는 것이 본 오크라고 판단이 되어서 시공을 했는데 생각했던 거 이상으로 너무 만족을 하고 있고, 백 퍼센트라고 하면 사람들이 믿지 않을 것 같고 그냥 한 구십, 한 팔 퍼센트 정도 <laughs> 만족해하고 있습니다. 남은 이 퍼센트는 사실 조금 더 다양한 색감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사실은 하기는 했어요. 클라이언트마다 원하시는 색감이라든지 그리고 공간에 따라서 저희도 구현해내고 싶은 디자인이 tone and manner가 조금씩 다를 건데, 여러 가지 색감이 나오면은 조금 더 다양한 현장에 조금 더 많은 이제 클라이언트들이 블론테를 좀 즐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마루는 역시 구정마루.